안녕하세요, 노란용입니다. 제가 귀농을 했을 때 초기에 물건을 팔면서 배송비 갖고 조금 문제가 있었어요. 어떤 문제들이 있었냐, 물건값이 만 원이 넘질 않아요. 그런데 고객이 가, 가격을 물어보니까 얼-, 각 제품값 얼마에 배송비 얼마입니다 라고 했는데, 갑자기 고객님이 배송비는 무슨 배송비냐고, 농산물은 무료 아니냐 꼭 그러셔요. 실제 이건 있었던 사건이에요. 아니, 제품값이 얼마 안 되는데 여기서 배송비를 포함한 무료 배송을 하면 뭐가 남냐 했더니 그분도 생각하고, 아, 얼마 안 되는구나, 나중에 배송비를 보내주셨어요. 근데 실제로 주위에서 농산물을 판매하시는 분들을 보니까 무료 배송으로 대부분 팔더라고요. 가격이 그렇게 세지 않아도 무료 배송으로 팔아요. 그리고 심지어 이제 마케팅 교육이나 그런 거 봤는데 어떤 강사님은 농산물은 무료로 팔아야 소비자가 구매를 하신다는 쪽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게 이해가 안 갔어요. 왜 무료 배송으로 팔아야 되지? 아니, 공산품은 다 배송비 내시면서 왜 몇만 원짜리 제품도 배송비 다 내시고 구매하시는데 왜 농산물은 무료로 팔아야 되지? 근데 나중에 생각을 해보니까 이러더라고요. 농산물을 처음 직거래를 많이 판매하고 온라인 택배를 보냈던 경우가 초기 고객이 누구였냐면 지인들이에요. 지인들한테 삼만 원, 사만 원, 뭐 오만 원, 십만 원 하는 제품을 배송비를 받기 그런 거예요. 이 지인이니까 해놓고, 그래서 아니면 지인의 지인이던가 그렇기 때문에 배송비를 그냥 무료로 보내줬던 거죠. 뭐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 이게 농산물이 처음에 판매할 때 제가 귀농 초기만 하더라도 부피가 다 컸어요. 지금은 로컬푸드 영향 때문에 좀 많이 줄어들긴 했는데, 소비 트렌드나 그런 것 때문에 그 영향 때문에 제품 값이 몇만 원씩 되는 거예요. 뭐 그래서 배송비를 받기가 그런다. 그래서 배송비를 포함해서 많이 판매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농산물을 시간이 지나도 농산물은 무료 배송으로 팔아야 된다. 고객도 농산물은 당연히 무료 배송이지. 지금은 많이 좀 변하긴 했지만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판매자분들께서도. 그래서 그렇게 관행처럼 고정관념처럼 그렇게 무료 배송 정책이 많이 있었던 겁니다. 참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근데 그게 어떤 영향을 주냐면, 농산물의 이제 온라인 판매에 대한 상품 구성을 못하게 하는 제약이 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이 제품이 제 것이 칠천 원입니다. 이걸 무료 배송으로 팔려면은 배송비가 지금은 삼천 원, 아니 사천 원이거든요. 사천 원이면 이걸 포함하면 만 천 원이 돼요. 무료 배송으로 팔려면. 근데 이거 제품을 갖다가 만 천 원에 소비자가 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럼 어쩔 수 없죠. 가격을 좀 낮춰야겠죠. 만 원 이하로. 아니면은 이걸 한 개만 팔 게 아니라 세 개, 네 개 세트를 판매하던가. 한 세 개 정도 세트를 판매를 했을 때 무료 배송으로 어느 정도 마진에서 좀 손실 본다 하더라도 판매가 가능하니까. 그 영향 때문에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로 이거 하나에 만 천 원이 못 안 사니까 세 개, 네 개 하잖아요. 그래서 소포장 단위의 물건을 못 파는 거예요. 그리고 농민들도 그것 때문에 무료 배송을 이라는 그 이유 때문에 소량 포장 제품을 만들지도 못하는 거고, 로컬푸드에서는 소량을 판매하면서도 온라인에서는 대량을 팔 수밖에 없는 이 안타까운 현실. 저는 예전에 회사 다닐 때 무료 배송, 근데 이 무료 배송에 대한 문제점들이 있었어요. 그 사례를 얘기해드리면, 예전 회사 제품에서 무료 배송을 판 적이 있어요. 근데 어떤 고객이 세 개를 구매를 하신 거야. 세 개를 구매하셔가지고 택배를 당연히 하나로 보내줬죠. 그랬는데 고객한테 전화와서 환불해 주라는 거야. 뭘 환불해 주라는, 배송비를 환불해 주라는 거야. 아니 무슨 말이냐, 배송비를 왜 환불해 주냐, 무료 배송 제품이었는데. 배송을 저는 자기는 세 개가 올 줄 알았대요. 근데 하나로 왔잖아요. 그럼 배송비 두 개 값 남지 않냐, 이걸 환불해 주라. 좀 황당했습니다. 근데 그래서 아니 원래 이거는 자기가 부담하는 거니까 환불해 줄 수가 없다 라고 했는데, 고객님은 뭐라 하시냐면, 너희가 제품을 구성할 때 원래 배송비를 포함해서 구성하지 않았냐. 그러니까 제품값에 두 개 값이, 세 개 값이 포함됐는데 하나만 보냈으니까 두 개 값을 환불을 해주라. 그래서 그렇게 하셔서 어쩔 수 없이 환불을 해줬어요. 근데 고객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맞아요. 고객 입장에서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더라고요. 물론 생각해보니까 판매자 입장에서도 배송비가 남는 게 맞아. 그럼 환불을 해드려야지. 이런 사례가 지금까지 저도 십 년 넘게 이십 년 가까이 쇼핑몰 쪽 이것저것 물건을 팔아보면서 딱 한 번 경험을 해봤는데, 이런 사례가 저는 한 번이었는데 다른 사람들은 없으란 법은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 또 사례인데, 그 근처에 계시는 분이 직접 가질러 오셨어. 가질러 오셨는데 이게 무료 배송 제품이었어요. 와서 하는 얘기가 배송비는 빼줘야 될 거 아니냐. 아니, 무료 배송은 저희가 부담하고 그냥 내는 건 보내는 거다. 아니, 내가 여기까지 왜 왔냐. 배송을 안 들어가니까 배송비 내기는 돈을 안 나가니까 환불을 배송비 빼고 물건을 주라. 어, 그 사례도 마찬가지예요. 고객님 말이 맞아요. 온라인에서 만 원에 팔면 오프라인에서는 배송비 빼고 가격을 줘야 되는 게 맞더라고요. 왜? 제품값에 그 배송비를 포함했으니까. 근데 이 일은 농가들한테는 흔해요. 농가들은 농장으로 찾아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럼 당연히 온라인 판매하고 오프라인 판매 가격이 틀려야 되는 거죠. 이게 좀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요즘 배달앱 많이 쓰시죠. 배달앱을 쓰시면 포장하면 배송이 안 들죠. 내가 직접 찾으러 가니까. 근데 요즘 배송비가 비싸니까 그게 포장 주문하신 분들 꽤 있잖아요. 그거 똑같은 이치예요. 그래서 농가분들이 무료 배송으로 팔았을 때는 오프라인 가격도 배송비를 빼고 결정을 하셔야 돼요. 나중에 이게 문제의 소지가 됩니다. 만약에 악성 댓글로 뭐 악성 리플로 그렇게 달려버리면 판매하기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무료 배송 정책은 생각을 잘 해보셔야 됩니다. 저는 이제 제 주위에서 소포장 단위로 물건을 온라인에 판매하시겠다 하신다면은 무료 배송을 절대 추천하지 않아요. 유료 배송으로 추천해야 되는데, 근데 무료 배송에서도 또 문제가 하나 있는 게 잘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칠천 원입니다. 배송비가 사천 원이에요. 그럼 만 천 원에 팔아야 되는데, 그래야 맞는데 만 천 원에는 너무 비싼 것 같으니까 제가 무료 배송으로 만 원에 팔았어요. 그러죠? 그럼 고객 입장에서 한 번 사면 만 원, 두 개 사면 이만 원이에요. 근데 이거를 이번에 한 번 사고 다음에 한 번 사도 이만 원이에요. 고객한테 혜택이 있어요? 없죠. 근데 이게 칠천 원에 팔고 배송비 별도로 사천 원에 팔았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정가대로. 그럼 하나 사면 만 천 원이에요. 물건값 칠천 원, 배송비 사천 원이니까 만 천 원입니다. 두 개 사면 어떻게 될까요? 두 개 사면 만 사천 원에 배송비 사천 원, 만 팔천 원이에요. 이천 원이 더 싸네요. 만약 이게 세 개였을 때 어떻게 됐을까요? 이만 천 원에 사천 원, 이만 오천 원이죠. 구매자 입장에서는. 근데 이거를 배송비 포함해갖고 만 원에 팔았을 때 삼만 원이 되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이렇게 복수구매를 했을 때의 조건이 판매자 입장에서 배송비가 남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한번 데이터를 한번 봐보세요. 복수구매 하시는 분들이 몇 개나 있나, 한 번에 무료 배송을 했을 때 두 개, 세 개 파르신, 구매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있나. 아마 선물용이나 급하게 쓰실 분 아니고서는 거의 없을걸요.
대부분 복수 구매하시는 분들은 그런 유형이시고, 본인이 쓰기 위해서 사시는 분들은 한 개, 두 개, 사, 한 개만 사셔요, 대부분. 그러면 만약에 제가 배송비 별도로 팔았을 때 그런 가격 혜택이 내가 할인을 해주지 않았어도 고객한테는 볼 수 있는 가격 혜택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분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이걸 계속 써야 돼. 계속 먹는 거야. 근데 하나 샀을 때는 이게 더 비싼데 두 개 샀을 때는 어 이게 더 싸거든. 근데 배송비는 어차피 한 번만 내면 돼. 두 개 살까? 세 개 살까? 두 개 살 수도 있고 세 개 살 수도 있고, 오히려 한 개 사는 사람들이 줄어요. 더 많이 사세요. 이렇게 소량 단위 제품들 같은 경우. 심지어는 어떤 사람도 있냐면, 제가 이걸 최고 많이 택배 보내본 게 스무 개예요. 그 스무 개는 공구하신 분이에요. 어떻게? 근데 어디로 공구했는지 나 모르겠어요. 기억은 안 나는데 스무 개를 보냈다는 건 기억나는데, 제 생각에는 그거예요. 아마 뭐 어디 모임에서나 아니면 아파트 주민들끼리 뭐 이야기하다가 이 제품이 좋아. 아마 이게 칙이니까 제가 봤을 때는 노인정이나 마을 회관이나 그렇게 되셨을 것 같아. 칙이 좋으니까 너도 나 살 거니까 너 살 거냐? 너 살 거냐 해갖고 같이 한 번에 배송비 줄이니까 한 번에 사신 거야. 그러지 않고서는 이십 개 한꺼번에 사시기 힘들거든요. 뭐 본인이 가공하실 분 아니시면. 그런 경우가 생겨요. 그러니까 소량 단위일수록 배송비를 포함하면 안 된다. 그 대신 여기서 조건이 있습니다. 묶음 배송이 돼야죠. 묶음 배송이 안 되면 의미가 없잖아. 어차피 배송비를 별도로 해야 되니까. 그래서 소량 단위는 무조건 제 생각에는 어차피 그 답은 아닌데 제 추천은 복수구매를 위해서 배송비를 별도로 판매하셔라. 무료로 팔지 말고. 그래야 두 개, 세 개를, 한 개 살 사람이 두 개, 세 개를 사신다. 근데 여기에 반대되는 게 있습니다. 절대 무료 배, 유료 배송으로 팔면 안 되는 제품들이 있어요. 어떤 것들이냐? 일단은 가격이 고가인 것들. 뭐 십만 원 이상, 이십만 원 이상 그런 제품들 있잖아요. 뭐 농산물 같은 경우는 육, 칠만 원도 되겠죠. 농산물 같은 경우에는 뭐 오만 원, 육만 원 제품도 있는데, 그런 제품들 같은 경우는 될 수 있으면 무료 배송으로 파시는 게 나아요. 왜 오만 원, 육만 원짜리는 복수를 안 사시거든. 그리고 오만 원, 농산물이 오만 원, 육만 원짜리는 묶음 배송이 안 돼, 대부분이. 그만큼 부, 가격이 고가여도 부피가 크기 때문에 묶음 배송이 안 돼요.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이제 그런 경우에는 무료 배송으로 파는 게 맞고요. 또 배송이 한 개씩 나가야 되는 것들, 대표적으로 쌀, 뭐 십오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뭐 십 킬로그램 막 그런 정도, 두 개를 한꺼번에 쌀 수 없는 것들, 그런 것들은 당연히 무료 배송으로 팔아야 돼요. 왜냐?
처음에 가격 비교 사이트에서 리스트 감액, 예를 들어 쌀이 육만 원이다. 쌀을 사러 들어갔는데 육만 원이야. 근데 결제하고 보니까 배송비가 오천 원이 붙네? 왠지 기분 나빠요. 나만 그렇게 생각할까요? 나가버리는 경우가 많이, 배송비 별도인 그런 것들은. 근데 이게 낱개당 붙잖아, 어차피 배송비가. 이게 육만 오천 원이 되는 거지. 근데 처음부터 육만 오천 원이면 왠지 무료 배송으로 혜택을 받는 것 같거든요. 소비자 입장에서 그래요. 무료 배송으로 왠지 이거는 배송비가 하나씩 붙어야 되는데 무료 배송이면 왠지 혜택 받는 것 같아, 느낌이. 그래서 그런 제품들은 무료 배송으로 팔아야 되고요. 또 복수구매 안 할 제품들이 있어요. 소비자가 애지간해서는 두 개, 세 개씩 안 사는 그런 제품들. 물론 고가 제품도 되겠지만 뭐 꿀 이 킬로그램라든가 그런 것들은 복수구매 거의 안 하시거든요. 그런 것들은 무료 배송으로 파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무료 배송 외에 또 이제 소량 판매를 하시다 보면은 얼마 이상 무료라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이것은 저는 추천하고 싶진 않거든요. 얼마 이상 무료라는 것은 농산물의 경우 부피가 크기 때문에 금액이 올라가면 배송비가 추가돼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택배 하나로 못 나가는 경우. 모르겠어요. 이런 테이프가 한 번에 살 수 있는 게 오십 개거든요. 오십 개를 한 번에 살 사람이 없으니까 이런 것들은 뭐 얼마 이상 무료를 해도 돼요. 이런 공산품들은. 근데 농산물은 제가 아까 이게 이십 개를 팔아봤다 했잖아요. 이십 개가 택 박스 하나에 꽉 차요. 이 스물한 개를 사면 배송비가 두 개가 나와요. 근데 이게 얼마 이상 무료라? 농가들한테 배송비 부담이 따로 별도로 더 붙는 거예요. 실제로 제 주위에 그 경우가 있었어요. 오만 원 이상 무료로 설정을 해놨어. 근데 이 고객님이 쌀을 하나 사버린 거야. 쌀 하나 사니까 무료, 무조건 무료가 된 거야. 근데 나머지 제품들이 배송이 별도로 나가야 되잖아. 쌀은 묶음 배송을 못하니까. 쌀 자체 하나만으로도 택배가 나가니까. 오히려 손해가 봐버린 거야. 그래서 제가 생각할 것은 얼마 이상 무료는 될 수 있으면 안 쓰는 게 좋습니다. 이런 미끼 상품 때문에 그러는데 어떤 거냐면 우리 마트나 백화점에서 가끔 얼마 이상 사면 선물 주는 거 있죠. 그래서 그 가격대 이상을 사게끔 하는, 유도하는 그런 이벤트인데, 마찬가지로 오만 원 이상 사면 무료 배송이야? 그러니까 오만 원어치 물건을 사게끔 하려고 유도를 하는 거예요. 그것까지는 진짜 좋아. 근데 그런 버그가 생긴다는 거예요. 농가 부담이 더 추가 비용으로 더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 오만 원 이상 샀는데 배송 한 가격이 아니라 세 개, 네 개를 보내버려야 될 때는 배송비가 더 나가버리는 거예요, 오히려. 그러니까 생각을 잘, 물론 오만 원 이상 사면 마진이 그 정도 남으니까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그 방법이 아니고요. 가격으로 무료 배송을 설정하는 게 아니라 개수로 무료 배송을 설정하십시오. 개수로 어떻게 무료 배송을 설정하냐?
예를 들어서 제가 아까 그랬죠. 이게 칠천 원에 소비자가예요. 소비자가 칠천 원인데 이걸 다섯 개 사면 무료 배송을 해준다. 그러면 세 개, 네 개 사실 분, 세 개 사실 분, 세 개 사실 분은 좀 아니겠지만 네 개 사실 분 정도는 한 개 더 사버려요. 만약 이게 세 개의 무료다. 그럼 두 개 사실 분들은 대부분 세 개 사요. 한 개 아니면 세 개가 주문이 많이 들어와. 왜? 배송비를 아끼니까. 몇천 원만 더 보태면 한 개가 더 생기거든. 그러잖아요. 배송비가 사천 원인데 삼천 원만 더 추가하면은 두 개 샀을 때는 만 사천 원에 얼마예요? 만 팔천 원이잖아요. 근데 세 개를 사면 이만 천 원이야. 삼천 원만 더 보태면은 세 개가 생기거든. 그래서 한 개 아니면 세 개를 사요. 대부분들이. 이런 식의 개수 제한의 무게, 무료 배송을 해야지. 얼마 이상 무료로 했을 때, 예를 들어 스물한 개 사면 아까 같이 이게 스무 개 포장인데 스물한 개 사면 어떡할 건데? 배송 하나 더 추가해야 돼. 물론 스무 개 정도 사면은 배송비 정도는 마진이 남기는 해요. 그렇지만 이게 마진이 안 남은 상품이었을 때는 또 말이 틀려진다 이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배송비 설정 하나 갖고도 쇼핑몰 판매 수량을 많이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복수구매가 가능한 것들, 한 번에 택배가 여러 개를 쌀 수 있는 것들은 유료 배송으로 파는 방법이 훨씬 적고요. 그러면은 농가에서 상품 구성하기 훨씬 쉬워져요. 그리고 고객들도 한 개 사나 두 개 사나 상황에서 어 이거 한 개 배송비는 한 번만 내면 되니까 여러 개를 사야 된다. 차라리 이번에 아낄 때 여러 개 사는 경우가 더 많아지고요. 마찬가지로 배송비를 설정할 때 몇 개 이상 무료 배송을 해주면 그 단위를 구매하는 고객이 많이 늘었다. 이게 배송비를 이용한 판매 전략입니다. 아무쪼록 쇼핑몰 대박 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립니다.